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매우 현실적인 이야기입니다. 마약 사건으로 경찰 조사나 구속 위기에 놓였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그리고 합법적으로 감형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에 대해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범죄를 피하는 법이 아니라 법적으로 보호받을 권리와 책임 있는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마약 사건은 보통 참고인 조사, 피의자 전환, 압수수색, 구속영장 신청 가능, 검찰 송치, 재판 순으로 진행되며 처음 조사받는 단계부터 모든 말과 행동이 기록으로 남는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이 밖에도 경찰의 긴급체포, 압수수색 영장으로 사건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조사를 받을 때 기억하셔야 될 점은 말하고 싶지 않으면 진술 거부하겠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건 죄를 인정하는 게 아니라 법이 보장한 권리입니다. 진술 거부권은 권리입니다. 절대 감정적으로 조사를 받으시면 안 됩니다. 흥분하거나 경찰과 언쟁하면 불리한 인상만 남습니다. 기억이 안 나는 부분을 추측해서 말하지 마세요. 나중에 진술 번복으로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수사기관은 통신기록, 계좌, CCTV, 핸드폰 등 모든 자료를 확인합니다. 거짓 진술은 신뢰도를 붕괴시키고 구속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또 증거인멸, 휴대폰 삭제, 공범에게 연락, 허위 진술 맞추기, 도주시도 등은 추가 범죄로 처벌받으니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최대한 빨리 변호사를 선임하여 조력 받으세요. 마약 사건은 변호사가 필수입니다. 경찰 조사 동반 입회하여 불리한 질문을 차단하고 진술 방향을 조율하며 감형 전략을 수립해야 합니다. 혼자 판단하다가 치명적인 실수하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감형 요소들은 무엇이 있을까요? 수사 전에 스스로 신고하는 자수는 가장 큰 감형 요소입니다. 이미 마약 투약 중독으로 고통받고 괴로우시다면 자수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전과가 없는 단순 투약 초범 경우에는 벌금이나 집행유예 가능성이 있습니다. 병원 진단서, 중독 치료 프로그램 참여, 의사 상담 등으로 치료 의지가 있음을 입증하면 감형에 유리합니다. 반성문 및 가족 타원서도 도움이 됩니다. 형식적인 내용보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내용들은 감형에 도움이 되며 정말 중요합니다. 법원이 구속 여부 판단할 때는 도주 우려, 증거인멸 가능성, 재범 위험 등을 판단함으로 직장 유지, 가족 부양, 주거지 명확, 치료 계획 제출, 이런 자료들이 불구속 수사에 도움이 됩니다. 만약 구속이 됐더라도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
법적으로 다툴 수 있는 방법은 남아있으니 변호사와 끝까지 대응하세요. 마약 투약, 한순간의 선택이 평생을 바꿉니다. 이런 일이 생기시지 않기를 바라며 만약 일이 벌어졌다면 도망치지 말고 법적으로 대응하고 치료와 반성을 하며 마약 투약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끊임없이 노력하고 싸워야 합니다. 지금 현재 마약으로 고통받으시거나 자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이나 카카오톡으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